뭐야 이건?
구독. 미션이 뭐냐면은 나는 돌잡이고 우리 팀은 돌잡이 신경 상관없고, 그리고 플러스로 내가 두 번째 서브총 돌잡이는 그 주술회전 보스 잡으면 나오는 총 알지? 그거야. 이번 판 만약에 이긴다고 하면은 우리 절절포 씨에게 무려 만 원을 만 원을 드리도록 하면서 한번 가봅시다. 예, 제, 재밌겠죠? 그죠? 울다리 아저씨 팟 갑시다.
아, 테마 모드인가 지금?
뺐어. 아, 야, 테마 모드를 뺐다 실수로. 이분님 어떻게 해야 되죠?
초록이 안 나오는데?
이러면은 이번 판 그냥 하고 다음 판 하자고. 알겠습니다. 노빠꾸 여포로 갈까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좋습니다.
바로 보여주자. 노빠꾸 여포. 비시스웰 우리 절절포 양반 그 천천, 천천히 해주세요.
아, 네네. 갑자기 부담이 확 되네요.
제가 비시스웰이라고 언급해서 그런가요?
비시스웰에 갑자기 무게감이 더해지는 것 같네, 같아요 지금.
야, 저 새끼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 야, 막 얘네 팀 엄청 잘하는데 막 우리 국가대표 있는데 설마 지겠나?
어디요? 와, 진짜 잘 쏜다. 아, 이거 말이 안 되는 착각인데 이거.
비시스웰 누웠어요. 넉다운.
어, 예.
일본 프로게이머 사망 속보입니다.
어퍼컷을 날리기 전에 이 약한 모습을 좀 보여주는 편이거든요.
어퍼컷을 맞은 것 같은데요, 그냥? 아,
와, 피지컬 좋아하는데 이거.
까비.
미션 이제부터 시작이지, 그지? 그지, 그지? 이제부터 시작이지, 그지?
오케이, 오케이. 편집점 빨리 잡죠.
<laughs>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그 사운드 좀 채워놓고 있으세요.
하하하하.
어, 저 뒷담화하는지 확인하려고 이어폰 꽂고 있다. 와.
하나 내리는 거 보여요?
체크.
그 사 번님 쪽이에요.
얘들아, 내 총 상태 한번 방송으로 점검해 줄 수 있니?
어, 이게 맞나?
네?
우리 두 번째 희망 콩콩이 있거든? 어. 콩콩이 한번 기대를 걸어보자, 우리.
자, 과연?
오, 베릴.
오!
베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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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리.
오! 오! 오!
와.
야, 쌍베리 이건 부정, 부정 못함.
우와, 베리, 베리.
이거면은 게임 끝났지.
우와, 베리 떠버리네.
게임 끝났지. 와, 게임 끝났지. 오, 저 아바칸이다, 아바칸.
오, 오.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여기서 맛 좀 볼까요?
그치.
너무 맛있겠고 잘 먹겠습니다.
뭐야, 나한테 왜 킬이 하나도 안 들어와? <laughs> 억울해!
일 층 진짜요?
예비사가 뭐야?
이거 담벼락에도 있어요?
경민님 찐새둥이가 되셨군요.
어, 빠꾸에프 이거 어떻게 잡는 거야 대체 베릴. <laughs> 내 베릴 몇 달 만에 보는 것 같다고? 어, 나 존나 못 잡아서 지금 소름도 돋을 정도인데? 베릴 <laughs> 이 정도로 안 잡혔나?
미션 가능한가요? 딱 이 판 치만추 할게요.
아, 조코님 좋습니다. 조코님 좋아요. 지금 놀랍게도 어, 첫총 리볼버 돌잡이가 나왔고요. 그 보스에서 베릴이 나와가지고 지금 총조합을 이따구로 들었습니다. 내가 킬뎃을 떨구지 않고 싶거든? 맨날 미션 이딴 건 하니까 킬뎃이 자동으로 떨어져. 어쩔 수가 없어. 어. 아, 왼쪽에 사람 보여요?
확인이요. 저 살리러 온 놈인데 분명히.
아, 리볼, 리볼버 한번 보여줘야 되나?
해볼만 하지 않을까요?
아, 난 가능하다. 쌉, 난 쌉 가능하다 생각.
분명히 살리려고 하는 놈이거든요?
아, 여기 존나 많네요, 차.
어? 분명히 살리려고 하는 놈이야, 이거.
아하!
오, 너무 많다.
야, 세 명 넣었어. 절포야! 운영 기가 막히네요, 우리 비시스웨. 말아먹기 장인. <laughs> 제가 생각해보니까 도전을 안 해쳤더라고요, 그죠? 근데 도전 외치는 거 본 사람, 아, 본 사람. 제가 그래서 지금 한번 도전, 도르 도르 도전!
카페가 개꿀맛인데.
아우, 씨.
또 뭐야?
<laughs> 나 콩콩이 나왔거든, 콩콩이 나왔거든. 나 이거 뭐 떡배로 못 잡거든. <laughs> 빨리 와줘. <laughs> 와주면 좋겠거든. 제발, 제발 베릴 엠포.
나 죽었다.
음,
엠포, 엠포, 엠포. 그죠? 엠포, 엠포.
양심 어디 형 양심이?
아이, 놈들아, 엠포 떴잖아. 주세요. 아, 카구팔 주세요. 아, 치사하고 더러워서 안 되겠네, 진짜. 내가 이걸로 먹는다, 야, 진짜. 절포야, 너만 믿을게.
엄마 뭐라고?
어, 엄마?
나와봐라고? 알겠어.
응?
절절포 집 주소 알거든요, 여러분들. 그 찾아갈게요. 부셔버리. 아니, 나 뭐 여기서 뭐 하라고? 카고, 아, 카고팔.
배, 배율 남는 분.
보인다.
음, 음.
어?
우와! 그거 뭐야?
갈까?
오, 나이스.
갈까?
오.
이거 푸시각, 이거 푸시각. 기절시킨 곳으로 바로. 힘 약한 곳으로 바로.
일단 야, 쟤네 콩콩이 지붕에 뭐야, 이 미친놈들.
<laughs> 뭐야, 저 지금.
너.
<laughs>
아, 내렸다.
나이스.
와, 세상에.
어?
오, 어디야, 어디야. 나무, 나무.
아, 잠깐. 해단데.
손대는 중?
아, 해단 너무 많네.
여기 이 층 집 하나.
지금 이쪽에 세 마리예요? 낮은 쪽에도 한 마리 있고 이 층에 두 마리 있어요.
한 헤드 안 돼? 헤드 안 돼?
쟤네 내시겠다.
음. 바로 앞에. 몸 안 돼. 꼭 조심. 바위 뒤에 있어, 바위 뒤에.
에바, 아, 아, 쏘리, 쏘리, 쏘리. 여기 연막 쪽에 하나 있고.
이거 절포한테 연막 까봐. 절포한테 연막 까봐. 우리 어차피 서클 들어가야 되니까.
제가 최대한 기어갈게요. 사는 건 힘들겠다. 어떡해.
얘들아, 저거 잡아야 돼, 너네가. 우리 팀 뭐해?
쟤네 서로 싸운다.
어, 하나, 하나 기절.
죽는다.
자, 여러분 연막 깔면 저 살 수 있어요.
아, 미치겠다.
아, 진짜 힘들겠다.
아, 천천히 해. 너네가 할 수 있는 만큼 해봐.
이 대 일 대 삼이고.
어. 나이스.
나이스. 하나 남았던 게 끝이고.
저 왼쪽에 봐줘.
저거 라스트, 라스트.
싸줘. 어. 나이스. 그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살릴 생각하지 말고 회복부터 하고.
피 빨고.
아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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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 뒤에 사운드.
뒤에 발.
왼쪽으로 돌았다. 나이스!
와우!
와, 이걸 먹었다.
다행이다.
아, 야, 절절포 십삼 킬. <laughs> 와, 씨, 게리야. 혹시 절포야, 너 가야 되냐? 나랑 듀커드 한 판 하실?
너무 좋지요?
와, 엠포 뒤졌다. 끝났다, 게임.
안 되죠?
끝.
이게 목장갑님이 피지컬인가?
예? <laughs> 아, 장갑형. 아이, 그 빌렸으면은 아이디 바꿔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선물함에 아, 닉, 닉병권 보내놨어요. 아, 우리 장갑형 또 센스가. 아. 어, 저 왼쪽에 버기.
거기 사운드 왼쪽이. 뒤에도 차 사운드.
어!
뭐야 리드샷.
슈발 투대.
무슨 리드샷? 와, 방금 리드샷 뭐야?
그니까 헤드만 더덕.
거기 오네 하고 쳐다봤는데 죽었어.
뒤에 사운드. 트럭 사운드였거든요. 어, 저 엎드렸다.
So yummy.
지금 폰 견착이 더 좋은 거 알아요? 절포씨?
에이.
이거 안 믿네. 이거 제가 프로 십삼으로 조만간 영상 하나 올리거든요?
아무리 너프가 돼도 그렇지 지금 뭐 폰보다 폰인 견착이 진짜예요?
야, <laughs> 이걸 안 믿는다고?
채팅창 한번 볼게요.
아, 구라예요. <laughs> 근데 시청자 애들이 진짜라고. 와, 이씨! 야, 이씨! 야, 여기 이 층, 이 층.
조금만 버텨, 조금만 제발.
절절포야.
무빙, 최대한 무빙, 최대한 무빙.
어, 어, 돈다. 저 버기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너가, 너가 나 안 데리러 와서 그러잖아, 이거 지금.
제 탓한다고요? 지금 제 탓 취소할 수 있어요 지금?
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. 쟤 에이케이거든? 잡을까, 그냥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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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에이케이의 엠십육. 너 저기 어디서 본 것 많아가지고
그니까, 자기가 무슨, 어? 씨, 뭐, 그건 줄 알아. 그 뭐지? 걔 누구지?
목장갑님인 줄 알아?
잠깐, <laughs> 목장갑이 왜 나와?
<laughs> 가자!
오, 조심.
삼백오십오 방향에도 있고. 너 바로 앞에서 좀 기어가더라, 옆으로.
우와!
존나 잘 쏴.
아, 힘들겠는데?
아, 아저씨.
오, 진짜 잘한다.
뭐야, 얘. 아, 에임 말도 안 돼, 얘.
세상은 넓고 강자는 많구만.
직선 견착으로 쐈는데 그냥 죽었어, 그냥. 네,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는 걸로 가고, 절절포 김세드 조랄쇼 여기까지만 할게요. 여러분들 다섯 시입니다. 이제 빨리 자러 가.